야, 야, 너무 많이 쳤다, 야.
수선아, 이거 좀 무서워.
아! 우와! 우와! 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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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씨.
수선아, 여기.
우와, 완전 신기해. 이거 물에 빠지면 어떻게 돼?
아, 물 들어가지 마, 물 들어가지 마, 물 들어가지 마.
왜?
물 들어가면 죽어.
진짜? 왜? 마크에선 안 죽잖아.
여긴 마크가 아니잖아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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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무서운데? 선생님 저기 저쪽 가면 총 네 마리 있던데요?
응?
이거 맞아요? 이거 게임?
뭐? 뭐가 내 말이야? 아니, 뭐가 내 말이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소리 질러가지고 뭔가 먹었는데 아무것도 없어. 거의 놀란겨.
아니 무슨 쓱 하는 소리가 진짜 너무 무서웠는데요?
야, 제 입구 쪽에 있는데 저 입구에 올라가는데 야,
저, <clears throat> 선생님들
여기.
어디 계세요? 선생님들.
어, 뭐야, 어디 있어? 아, 제발 집만은 안 가고 싶어!
<laughs>
사후르 있다고! 큰일 났어.
아, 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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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<laughs>
네?
매우 큰일이 났어.
왜요?
우리 <laughs> 잘 가.
<laughs> 저희 다음이 안녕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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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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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 아, 씨발, 일로 가면 안 돼. 야.
잡았잖아. 잡았잖아. 도와줬잖아.
어딨어, 어딨어. 이따가 저 새끼 잡아야 돼.
아니, 근데 나 잡았네? 아이, 왜 너는 안 도와주냐?
아씨.
<laughs> 야.
나 궁금한 거 있는데 사후르 몸통 박치기 하면 죽냐?
죽진 않아요.
혹시 넘어지나요?
아니요, 넘어지지도 않을걸요.
이게 누구 죽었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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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깜짝이야.
선생님 도망치세요. 니 안 갔잖아. 니 아직 안 갔잖아. 나 다 아는데? 니 안 간 거? 나 다 아는데? 니 안 간 거? 아 진짜. 아 진짜 가야 돼? 설마 다 죽으신 거 아니겠지? 어 깜짝아.
그, 하선님, 카, 카트로 들어와.
에.
여기 아늑해.
그럴까요? 그럴까요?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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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아닌가 봐.
아, 우리 돈.
아늑하다.
삼백 원 까였어, 괜찮.
저거한테 몸통 박치기 해볼까?
저 아까 이거 레버복
가둘까?
<laughs>
뭐야, 왜 저기 갇혀있어? 나
살려주세요.
아, 나 너무 무서웠어.
어차피 내가 피가 얼마 없거든?
가, 가, 가둘, 가둘까요?
야, 일로와. 야, 일로와.
가둘까요? 가둘까요? 가둘까? 가둘까?
야, 일로와.
어, 좋은데?
야, 차라리 가둬버리자.
아, 갑주자매!
아닌 것 같은데.
뭐지, 씨발?
아, 갑주자매 다룰래. <laughs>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No.
<laughs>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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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구석에 막혀있어?
오.
아.
전 몰랐어요.
아.
전 몰랐습니다. 전 몰랐다고요.
아.
저런. 하지 마요.
나 두고 가지 마.
어이.
안녕하세요. 안녕. 오.
여기 어디예요? <laughs>
<laughs>
어라?
무적드론 사야 되는데 비싸다.
그거, 무적들은 저쪽에도 하나 있어.
이게 뭐야?
아, 저기, 여기가 이십팔 원.
얼마인지 못 봤는데.
어?
이거 되면은 데미지 달아요.
어?
몬스터.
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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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다닌다. 축구공이 된 느낌이야. 어, 어,
넌 왜 애를
이러면 빌려, 몇, 몇 명.
어, 어,
축구공으로 만들고 있어?
왜 나한테는?
어, 공들이 이런 느낌이었구나.
너 왜 애를 축구공으로 만들어?
어,
왜 애를 축구공으로 만드는
어,
<laughs> 아니야.
거야?
어, 어, 이거 골인인가요, 이제 슬슬.
<laughs>
어, 어, 이거 창고에 토화가 놓는 느낌인데. 어, 야,
어, 잠시만. 돈이 막, 진짜 날뛰는데. 그 앞으로. 조금 앞으로. 오케이. Good, good.
에,
큐.
오. <laughs> 우와, 우와, 속도 빨라, 빨라. 이제 내릴게요. <laughs>
이제 위험하거든. 여기 위험.
으이씨.
아니, 미친! 육발이 뭐야! 모데카이제도 있네? 아, 미친!
가세요. 가세요.
어,
야!
와, 씨.
아니, 이 미친!
와, 개바지.
이 미친!
<laughs>
나, 나는, 나는, 나는,
아니, 혼자 거기서 숨어있으면 혼자냐?
잠깐만, 잠깐만, 저기 뭐 있어.
나는,
그 아이템, 아이템 너한테 연결된 아이템.
뭐가 있어?
나는, 나는.
캐리.
오, 저희 오 레벨이에요. 우와. <laughs>
야, 우리가 오 레벨 오는 것도 참 대단하다.
아니야, 근데 그 퉁퉁퉁 없었으면 지금 한 칠, 팔 레벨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.
저 없이 한번 해보실래요? 그러면 나.
어, 내가 봤을 땐 아니, 아니었을 듯.
그래?
저 없이 한번
띠!
저기 저거 수수님 없으면은, 수수님
해보실래요? 그러면?
우와.
안 돼.
없으면 못 가.
우와.
진짜.
<laughs> 우와.
어? 우리 매니저.
나봐요.
이걸 이러고 있는 거야. 근데 이거 다 같이.
오.
아, 하설이 됐어. 어, 잡았다.
우와. 어, 에, 에, 에? 어? 어. 아, 역시 이럴 줄 알았다. 나 튕겼어.
<laughs> 자, 오늘의 합방 여기까지.
<laughs> 씨.